집에 환풍기가 달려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안 돌더니 고장이 났더라고요. 아, 이거 어떻게 할까, 왜 고장이 난 건가 궁금해서 일단 못 먹어도 고 정신으로 뜯어봤는데 역시나 모르겠어서 그냥 버렸습니다. 근데 이게 환풍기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집안의 환기 수준 자체가 달라가지고 저는 꼭 쓰거든요. 창문만 여는 거랑은 집안의 습도나 냄새, 곰팡이 문제 해결 속도가 달라요. 더군다나 저는 3D 프린터나 납땜기 이런 거 쓰는데 환풍기가 고장나면 뭐 하질 못하죠. 그래가지고 이가 없으면 잇몸이다 해서 그냥 잇몸에 임플란트 선풍기를 갖다 박았죠 뭐. 생각외로 크기도 딱 맞고 환기도 잘 되고 회전 기능을 이용하면 장식도 됩니다. 선풍기나 환풍기나 날개 돌아서 바람 부는 건 똑같은데 아무래도 소음이랑 효율 문제가 있어서 그래도 선풍기 말고 환풍기를 당근마켓에서 준 것 같은 새 제품으로 풀할부로 구매했는데요. 그런데 환풍기를 설치하려면 그냥 50본드로 붙여버리는 게 아니라 틀을 만들어서 거기에 꽂은 다음 고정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틀은 없고 도마로 못 쓰는 나무 도마가 있어서 이것을 집안에서 직접 잘라가지고 만들기로 했습니다. 다 잘랐고요. 자른 나무를 사각형 틀로 만들게요. 나무에 그냥 나사를 박으면 나무가 깨지니까 드릴로 한번 구멍을 낸 다음 나사를 박으면 굉장히 멋지고 깔끔하지는 않고 개판 5분 전이지만 기능만 잘 수행하면 되는 거죠. 이제 기존에 박혀있던 선풍기를 제거하고 이건 나중에 여름에 써야 하니까 소중하게 보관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에 나무 틀을 부착하고 환풍기를 꽂아야 하니까 이 빈 껍데기는 그냥 힘으로 잡아줘 뜯어버리고 나무 틀을 걸어서 창문 틈을 막아줄 판때기 그냥 주먹으로 뚫은 다음 환풍기 붙이고 대충 테이프로 막으면 공사 끝인데 여러분들도 한번 달아보세요. 아, 근데 이거 코딱지 같은 집 크기에 비해 환풍기가 오버 스펙이라 진짜 뿜어내는 바람이 장난이 아닙니다. 집에 생기는 냄새, 연기 다 빨려나가요. 환풍기 틀면 그냥 집안에 잔나 큐가 지나다니는데 만약에 이것을 집안에 있는 모든 창문이 닫힌 상태에서 사용하면 환풍기는 뿜어내는데 뿜어낼 공기가 들어올 곳이 없으니 그냥 집안을 진공으로 만드는 것까지는 아니고 그 대신 화장실이나 싱크대, 배관 안에 있는 똥뚝한 가스를 빨아올리니까 어떤 환풍기든 창문을 꼭 열고 사용해야 하는데요. 이거 요즘 시기에 굉장히 춥습니다. 환풍기를 끈 상태에선 창문에 휴지를 댔을 때 에이스 침대 마냥 흔들림이 없는데 환풍기를 켜면 그냥 공기를 빨아제끼니까 누가 밖에서 선풍기를 튼 것 마냥 휴지가 바로 twerking하네요. 이거 좀 많이 센 것 같아서 절반 정도로 약하게 만들고 싶은데 그렇다고 이런 판으로 환풍기를 가리게 되면 어느 정도 약해지긴 하겠지만 모터 회전에 저항을 받게 되어 과열이 발생하고 그로 인해 화재의 위험성도 있다고 하니 갑자기 막 손발이 벌벌 떨리고 무서워가지고 환풍기 전선을 잘라버렸습니다. 아, 속도 조절을 위해선 여기 자른 선 중간에 이 교류 PWM 제어기를 달면 됩니다. 입력의 코드선, 출력의 환풍기 전선을 연결하면 되죠. 그리고 코드를 꽂으면 펄스폭 변조라고 전력의 크기를 조절 가능해서 모터에 저항을 주지 않고 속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천천히 돌려볼까요? 약간 잘 모르겠는데 최대로 돌린 다음에 휴지를 붙이고 점점 약하게 돌리면 환풍기가 멈추면서 휴지가 떨어지죠.
강풍도 가능하고 약풍도 되고 속도 조절이 되는 환풍기가 됐습니다. 장착은 끝났고요. 여기 있는 회로에는 지금 220V 전선이 노출되어 있는 거니까 죽고 싶지 않으면 전기가 안 통하게 잘 감싸야겠죠? 집에 환풍기가 있으면 확실히 환기 속도가 다른데요. 뭐 주방에 후드가 있으면 그거 틀어도 밖에서 공기가 들어오게 하는 환풍기 역할을 하긴 하는데, 근데 이런 건 못 봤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보세요.